천팔백팔십칠 년 이화학당, 여성들을 위한 최초의 교육기관이란 이름이 무색하게 빈 의자와 책상만이 가득한 교실 안으로 열 살 남짓한 소녀가 아버지의 손을 잡고 들어왔다. 부친의 행색은 이화학당의 딸을 입학시킬 만큼 부유하지는 않아 보였지만 선교사로서 만인을 평등하게 받아들이겠다 다짐한 학당의 설립자 메리 스크랜튼은 소녀를 입학시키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이화학당의 네 번째 학생으로 입학한 소녀의 이름은 김점동. 조선에서 두 번째로 의사 학위를 받은 인물이자 조선 최초의 여의사였다. 김점동은 천팔백칠십육 년 삼월 십육일에 서울 정동에서 김홍택과 연안 이씨 사이에 셋째 딸로 태어났다. 김점동이 태어났을 무렵 조선은 서구 사회와의 본격적인 접촉으로 근대화를 시행하고 있었는데 이에 해외 각국의 선교사들이 입국해 포교 활동을 진행했다. 그중 대표적인 활동이 병원과 학교의 설립이었다. 서양과 비교하면 조선은 의학과 교육적인 측면에서 뒤처져 있었고 이에 선교사들은 발전된 서구의 의학과 학문을 조선인들에게 전파함으로써 기독교를 포교하고자 했다. 그리고 이를 위해 현지 조선인들을 고용해 잡다한 업무나 통역 등을 맡겼는데 김점동의 아버지 김홍택 또한 이렇게 선교사의 밑에서 일하게 된 이들 중 하나였다. 김홍택을 고용한 이는 배재학당의 설립자 헨리 아펜젤러였는데 부친이 배재학당의 업무를 도우면서 김점동 역시 아펜젤러의 집을 드나들게 되며 서양 문물을 접하고 그와 안면을 트게 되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김점동과 김홍택은 신 앞에서 만인이 평등하다는 기독교의 교리를 접하고 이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아펜젤러 또한 자신의 집에 드나드는 김점동을 지켜보며 그녀의 영민함과 재능에 주목했다. 그리고 이런 재능이 성별과 가난을 이유로 허비되는 것을 안타깝게 여긴 아펜젤러는 김홍택에게 딸을 이화학당에 입학시킬 것을 권유했다. 이화학당은 아펜젤러의 배재학당과 마찬가지로 선교사인 메리 스크랜튼에 의해 설립되었는데 조선 최초로 여성을 위해 설립된 교육기관이었다. 하지만 여성만을 모아 따로 가르친다는 유교적 가치관에 반대되는 운영 방식과 미지의 서양인에 대한 거부감이 더해지면서 대부분의 조선인들은 이화학당의 딸들을 입학시키지 않았고 때문에 학당의 학생들은 고아나 빈민가의 아이들이 대부분을 차지했다. 김홍택 역시 다른 이들과 마찬가지로 딸을 이화학당에 보내는 것을 꺼렸으나 학비와 숙식을 학당 측에서 부담하겠다는 아펜젤러의 말을 듣고는 김점동을 이화학당에 입학시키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김점동은 천팔백팔십칠 년에 열 살의 나이로 이화학당에 입학하게 된다. 이화학당에 입학한 김점동은 영어를 우선적으로 배워야 했다. 직접 조선어를 배우거나 통역을 고용했던 타 선교사들과 달리 이화학당은 여성들만 있는 공간이란 인식 때문에 통역사들이 출입하기를 꺼렸으며 설립자인 스크랜튼 역시 기초적인 조선어밖에 할 줄 몰랐기 때문이다.
그렇게 김점동 역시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이화학당에서 한글과 한문, 산수, 성경과 영어 등을 배웠다. 이때 김점동은 영어와 오르간 연주에서 두각을 드러내었으며 이외에도 아펜젤러의 영향으로 열두 살에 세례를 받아 에스더란 세례명을 받게 된다. 이에 스크랜튼은 김점동에게 자신이 설립한 진료소인 보구녀관의 통역을 맡겼다. 당시 조선은 서양의 의사들로부터 발전한 의학을 전수받아 여러 근대식 병원들이 지어졌지만 신체에 상해를 입히는 것을 꺼렸던 유교적 관념으로 인해 메스를 들고 수술을 진행하는 의사에 대한 조선인들의 인식은 그다지 좋지 못했다. 특히 남녀 구별이 엄격했던 사회 분위기와 타인에게 맨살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에 대한 터부가 있던 여성들은 남성 환자가 이용하거나 남성 의사가 진료하는 병원으로 쉽게 출입할 수 없었다. 스크랜튼은 이를 안타깝게 여겨 의사인 아들 윌리엄 스크랜튼과 함께 진료소를 세우고 미국에서 여의사들을 초빙했는데 이 사실을 들은 고종이 직접 진료소의 이름을 지어주니 그것이 바로 널리 여성을 구하는 집이란 뜻의 보구녀관이다. 그리고 김점동은 보구녀관에서 의사와 환자 간의 통역을 맡았는데 처음에는 별다른 관심 없이 통역사로서의 일만을 수행했다고 한다. 하지만 이후 단 한 번의 수술이 그녀의 인생을 뒤바꿔 놓았다. 여의사 로제타 셔우드 홀이 구순구개열을 치료한 것이다. 당시 조선에서 구순구개열은 언청이란 멸칭으로 불리며 치료할 수 없는 불치병으로 취급받았는데 이를 로제타는 수술을 통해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려놓은 것이다. 그리고 이를 지켜본 김점동은 이에 큰 충격을 받았으며 자신도 의술을 배워 고통받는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된다. 조선 최초의 여의사가 되기로 결심한 것이다. 의사가 되기로 결심한 김점동은 자신에게 꿈을 심어준 로제타에게 단순 통역만이 아닌 진료 보조 또한 맡게 해달라며 부탁했다. 로제타 셔우드 홀은 조국인 미국 내의 인종과 여성 차별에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고 누구도 가지 않는 곳에서 누구도 하지 않는 일을 하겠다 라는 신념으로 조선에 와 의료 선교를 진행하던 인물이었다. 때문에 로제타 역시 이런 김점동의 부탁을 기쁘게 받아들여 그녀를 진료 보조로 삼았다. 또한 로제타는 여성을 위한 사업이라면 여성이 주도해야 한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김점동과 같은 소녀들을 모아 기초적인 의학 교육을 실시했다. 그렇게 김점동은 로제타에게 생리학과 약학 수업을 들었는데 낮에는 의학 및 이화학당의 수업을 듣고 밤에는 왕진을 나가는 로제타를 따라 통역과 진료 보조의 역할을 수행했다고 한다. 낮에 이화학당 및 의학 수업과 밤의 통역과 진료 보조는 김점동에게 고된 일이었으나 의사를 향한 그녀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다. 그녀는 만약 지금 포기한다면 두 번 다시 기회는 오지 않을 것이기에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고 최선을 다한 후에도 의사가 될 수 없다면 그때 포기하겠다 라며 의사가 되는 것에 강한 열의를 보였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이화학당에서의 수업만으로는 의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한 김점동은 아예 미국으로 유학을 가 전문적인 의학을 배울 생각까지 하게 된다.
이처럼 의사가 되기 위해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공부에 매진하던 김점동이었지만 곧 그녀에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 닥치게 된다. 그녀의 부모가 결혼을 재촉한 것이다. 당시 사회관념상 열일곱에서 열여덟이 되면 혼례를 올렸는데 이화학당의 학생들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김점동의 부모 역시 딸에게 결혼할 것을 요구했는데 만약 결혼을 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미국 유학을 보내지 않겠다며 엄포를 놓았다. 딸을 홀로 인종도 언어도 다른 외국으로 보내는 것이 불안했던 것이다. 그러나 여성의 교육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던 사회 분위기 때문에 김점동은 자신의 남편 역시 의사가 되는 것에 반대하는 인물이 될 것을 걱정했다. 이때 김점동은 로제타에게 편지로 남자를 좋아하지도 않고 바느질도 못하는 자신이 누군가의 아내가 될 수는 없다며 자신이 처한 현실을 토로했다. 그리고 결혼 문제로 김점동이 속앓이를 하는 것을 본 로제타는 그녀에게 중매를 서주게 된다. 자신의 남편 윌리엄 셔우드 홀의 휘하에서 일하던 박여선이란 인물을 추천한 것이다. 박여선은 윌리엄 홀이 평양으로 선교를 갈 때 마부로 고용한 인부였는데 성실한 그를 마음에 들어한 윌리엄은 박여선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선교 사업을 돕는 조수로 임명했다. 이때 김점동의 나이가 열일곱 살, 박여선은 스물여섯 살이었다. 김점동의 부모는 딸보다 아홉 살이나 많은 데다가 가난한 그를 사위로 맞는 것을 탐탁지 않게 여겼지만 오히려 김점동은 이를 기꺼이 여겼다. 자신과 똑같이 독실한 기독교인인데다가 미국 유학을 반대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였다. 그리고 그런 딸의 발언에 김점동의 부모 역시 그녀의 선택을 존중해 주었다. 그렇게 천팔백구십삼 년 오월 김점동과 박여선은 아펜젤러가 설립한 최초의 개신교 교회인 정동교회에서 조선 최초로 서양식 결혼을 했다. 이후에도 결혼 전과 마찬가지로 보구여관에서 로제타의 조수로 일하던 김점동이었지만 뜻밖의 사태로 인해 미국 유학을 서두를 수밖에 없었다. 그녀의 스승인 로제타 홀이 미국으로 귀국하게 된 것이다. 로제타의 남편인 윌리엄 홀은 천팔백구십사 년 구월에 청일 전쟁이 발생하자 평양으로 올라가 전쟁 부상자들을 치료했는데 이 과정에서 그만 발진 티푸스에 감염되었다. 이후 서울로 돌아온 윌리엄 홀은 아내 로제타의 간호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 이때 로제타는 임신 중인 상태였다. 남편이 사망한 상황에서 로제타는 출산을 위해 미국으로 귀국할 준비를 했는데 이에 김점동은 그녀와 함께 미국으로 유학을 가 의학을 공부하고 싶다고 요청했다. 그리고 로제타는 이를 받아들여 천팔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김점동, 박여선 부부는 로제타와 함께 미국 유학길에 올랐다. 천팔백구십오 년 이월 로제타와 김점동 부부는 미국에 도착했다. 미국에 도착한 김점동은 의과대학에 진학할 준비를 했는데 이를 위해 로제타의 고향인 뉴욕의 리버티 공립학교에 입학하여 고등학교 과정을 밟았다. 그리고 이때부터 김점동은 미국 사회의 관습에 맞춰 박에스더라 불렸다. 세례명과 남편의 성을 따른 것이다. 고향을 떠나 이역만리 먼 타국에서 박에스더는 의과대학 입학비와 생활비를 동시에 마련해야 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뉴욕의 소아과 병원에서 일 년 동안 근무하며 생활비를 마련했고 의과대학을 위한 공부도 틈틈이 진행했다. 마침내 그녀의 노력이 빛을 발해 박에스더는 천팔백구십육 년 시월에 당시 최연소 학생으로 볼티모어 여자의과대학에 입학했다. 어렸을 적부터 품어왔던 꿈에 한 발짝 다가선 것이다. 그렇게 볼티모어 대학에 입학한 박에스더가 전문적인 의학을 배울 동안 그녀의 남편인 박여선은 아내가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왔다. 아내를 따라 연고도 없는 타국으로 온 그는 자신의 영어 실력으로는 박에스더처럼 학업을 이행할 수 없다 생각해 생업에 뛰어들었다. 독실한 기독교도였음에도 조선인으로서의 자부심이 강해 상투조차 자르지 않던 그가 아내의 꿈을 위해 헌신을 다한 것이다. 그러나 아내의 학비와 생계를 위해 인근의 농장이나 식당 등지에서 쉴 새 없이 일을 하며 돈을 벌던 박여선은 박에스더의 졸업이 얼마 남지 않은 천구백 년 사월 이십팔일에 서른두 살의 젊은 나이로 폐결핵에 걸려 사망하고 말았다. 박여선은 한국인 중 최초로 볼티모어의 로레인파크 공동묘지에 안장되었는데 일설에 의하면 그는 죽기 직전 아내를 향해 꼭 의사가 되라는 말을 남겼다고 한다. 이렇듯 자신의 꿈을 위해 헌신을 아끼지 않았던 남편의 죽음과 비통함에도 의사가 되기 위한 박에스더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마침내 박여선의 사망으로부터 삼 주 뒤인 천구백 년 오월 박에스더는 스물네 살의 나이로 볼티모어 여자의과대학을 졸업함과 동시에 의사 자격증을 얻었다. 당시로서는 조선 최초의 여성 의사였으며 그녀 이외에 의사 자격증을 딴 이는 서재필과 김익남뿐이었다. 가난한 조선인의 딸이 미국의 수많은 인재들을 제치고 한 사람의 의사로서 당당히 선 것이다. 남편의 죽음을 가슴에 묻고 박에스더는 천구백 년 십일월에 조선으로 귀국했다. 아직도 조선에는 무지와 가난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이 존재했고 박에스더는 이들을 고통의 늪에서 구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이다. 박여선 또한 반드시 의사가 되라며 그녀의 등을 밀어줬으니 박에스더의 발길은 거침없었다. 그녀의 귀국에는 로제타도 함께 했는데 병으로 남편을 잃었다는 동질감 때문에 두 사람의 유대감은 이전보다 더욱 강했다고 한다. 박에스더가 귀국할 당시 조선 최초의 신학 잡지인 신학월보에서는 미국에서 배운 학식으로 대한의 부녀들을 구하시고 또 대한에 이런 부인이 처음으로 나타났음을 치하한다 라며 그녀의 귀환을 환영했다. 이렇듯 열화와 같은 성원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온 박에스더는 천구백일 년부터 천구백삼 년 삼월까지 보구녀관에서 일했으며 이후에는 평양의 의료 선교사로 임명돼 천구백구 년까지 육 년간 광해여원을 중심으로 의료 및 선교 활동을 했다. 그토록 소망하던 의사가 된 박에스더의 행보는 환자에 대한 헌신과 열정으로 가득 찼다.
감리교 한국선교단의 보고서에 따르면 보구녀원에서 박에스더가 치료한 환자의 숫자만 매년 삼천 명을 넘겼고 평양에 부임한 첫 해에 돌본 환자만 무려 팔천여 명에 달했다. 이렇듯 환자가 물밀듯 밀려오자 박에스더는 업무 시간은 물론이고 주말과 휴가 때마저도 집에 환자를 들이면서까지 진료를 멈추지 않았다. 이에 그치지 않고 박에스더는 로제타와 함께 간호학교를 설립했으며 황해도와 평안도 일대를 순회하면서 무료 진료를 시행했다. 당시 조선인들은 외부인에게 신체를 내보이는 것을 꺼렸기 때문에 박에스더는 일일이 그들을 찾아가 직접 진찰했으며 미신이나 잘못된 지식으로 병을 악화시키는 것을 막기 위한 위생운동과 계몽운동 또한 벌였다. 일설에 의하면 박에스더는 무료 진료를 다닐 때 가마를 타고 다녔는데 다른 의사들마저 방문을 포기할 만큼 오지에 환자가 있을 경우 당나귀를 타거나 직접 걸어서 산길을 올라갈 만큼 치료에 적극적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이런 그녀의 행적은 평안도와 황해도에 널리 퍼져 사람이 아니라 귀신의 실력이라 불릴 만큼 명의로 이름을 떨치게 된다. 이 외에도 박에스더는 근대적 교육 활동에도 힘써 로제타가 설립한 맹아학교와 간호학교의 교사로 근무하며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다. 하지만 이렇듯 일신의 안위는 신경 쓰지 않은 채 환자를 위한 치료에만 전력을 다해서인지 박에스더의 건강은 점차 나빠졌으며 결국에는 병에 걸리고 말았다. 남편 박여선을 죽음으로 몰고 간 폐결핵이었다. 천구백육 년에 과로로 쓰러져 두 달 동안 쉬어야 했으며 중국 베이징으로 요양을 가기까지 했으나 병의 차도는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다. 그렇게 병마에 시달리면서도 환자를 진찰하고 선교에 열중하던 박에스더는 결국 누적된 과로와 폐결핵으로 천구백십 년 사월 십삼일에 둘째 언니인 신 마리아의 집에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서른셋의 젊은 나이였다. 생전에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녀의 장례식은 정동 감리교회에서 주관했으며 사후 남편인 박여선의 묘가 있는 볼티모어 공동묘지에 함께 안장되었다. 평소 박에스더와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던 로제타의 아들 셔우드 홀은 그녀의 죽음에 충격을 받아 한국 최초의 결핵 요양원인 해주구세 요양원을 건립하였으며 결핵치료 기금을 모으기 위한 크리스마스 실을 발행하는 등 결핵 퇴치에 앞장섰다고 한다. 박에스더, 김점동이 걸어온 길은 민족의 독립과 애국보다는 가난과 무지의 늪에 빠진 약자들을 위한 치료와 교육에 집중됐다. 그러나 무지와 차별, 질병과 죽음이 존재하던 시대에서 그녀가 행한 의술과 교육은 당시 고통받는 이들에게 그 무엇보다 절실했다. 제국주의의 침략이란 시대적 상황 속에서 늘 박해받고 죽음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약자인 여성과 아이들을 구하는 데 최선을 다했다. 조선 최초의 여의사로서 김점동은 하층 여성과 아이, 고아와 시각, 장애인들에게 의술을 실천하고 구습을 타파하면서 농촌 계몽운동의 선도자적인 역할을 했다. 빈곤과 무지에 지배하던 전근대적인 사회에서 벗어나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포문을 연 것이다. 그렇기에 김점동은 귀국 후 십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몸을 아끼지 않는 헌신과 봉사를 통해 한국 의료와 여성 교육에 발자취를 남길 수 있었다.